사장님처럼 신경 써주시는 건물주분들이 별로 없으세요.
돈이 들더라도 뭐 해야지 뭐.
네.
예, 세입자들한테도 좀 불편 안 끼치고.
중간 정도 열고 까딱까딱만 하면 될 거야.
네.
중간 정도만 열어. 다 열지 말고.
네.
야, 까딱까딱 해봐. 아, 나 내가 기술 보여줘야겠네. 나와봐.
네.
나와봐. 여기 봐봐. 이거 다 열은 거잖아.
네.
이 정도 중간 정도 하고.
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? <laughs> 고치시면 되잖아.
아, 열어놔 그냥.
고치시면 되잖아요.
열어놔. 이거 푹 잠그지 마.
네.
그리고 항상 할 때는 오작도 잘못하다 손가락 잘려볼게니.
네. 빼놓고.
그래갖고 확인을 해.
잘 돌아가.
오케이.
어.
일단 4시간 갖고 와보세요. 한번 봐보세요.
응?
여기를 한번 봐보세요. 양쪽 다.
어떻게 보는 게?
기름이 다 이게.
가장자리에 있는 거?
예.
앞에도 문제가 생겼네.
물 가득 찬 거죠? 빨간 건 뭐야?
그게 이제 슬러지들이에요.
시간 여기.
빨간 애들이.
근데 형님 문제가 뭐냐면은 지하 매설물들은 앞을 측정할 수가 없어요. 저기 안 보이니까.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지 몰라요. 일단은 고하고 기다려는. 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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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 이게 나오라고!
아, 엄청나네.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엄청 많네.
왜 근데 고압이 안 들어가지?
아, 엄청나네.
제가 망 좀 갖고 오세요, 망.
지금 이 안에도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한 건데 다 가루로 만들어 본 거예요.
네. 그래서 기름 덩어리.
예, 일부가 나온 거고 이런 덩어리들이 다 가루로 이렇게 만들어 본 거라고요.
갈아버린 거네.
네, 그렇죠. 네, 초입부예요, 지금.
예, 예. 아, 똥 뚫렸네. 이게 어디까지 연결된 거예요? <laughs>
저 앞으로 나갔겠죠, 당연히.
엄청 깨끗해졌네.
여기 시간은 나가는데. 여기는 다 됐어요. 이제 이쪽 해드리면 돼요.
예. 예, 예. 제가 봐도 잘 모르지만 하여튼 뭐 이걸로 하라고 그러더라고, 이 양반이.
최고죠, 뭐. 이제 배관 청소하시는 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새 배관이 됐잖아요.
예, 그러니까 돈이 들더라도 좀 해야지.
네.
뭐. 세입자들한테 조금 불편 안 끼치고.
사장님처럼 신경 써주시는 건물주분들이 별로 없으세요. 가끔은 이제 네.
여기 계신 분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해요. 내가 거의 매일 오거든? 여기 와서 뭐 청소도 하고 뭐 불편한 거 있으면 얘기 듣고 이렇게 하는데, 뭐 여기 오시는 분들은 오래 살아요.
네. 네.
진짜 저희.
잘 이렇게 챙겨주시니까.
예.
보통은 어떤 뭐 다 그런 건 아니시지만 건물주분에 따라서 아 니네가 알아서 해라 이런 분들도 워낙 많으시니까.
그런 분도 많죠. 근데 웬만한 건 전 그렇게 안 하니까.
그럼요. 네. 그러니까 오래 사시는 거죠.
예.
이제 물 잘 내려갈 겁니다.
예. 또 이쪽도 한번 봐주시면, 예, 그러면 확실하죠.
네, 봐주실 거예요. 네, 그럼요.
예.
그럼요. 네.
제 사장님 나오죠.
네. 사장님 나와서 이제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여기 청소해 드릴 거예요. 지금 물 보이죠, 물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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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왜 물이 보이는지 아세요?
아, 이게 구배가 안 맞아서 그렇겠지.
그렇죠.
예. 여기가 구배가 좀 안 맞는다 그러더라고.
예. 보다시피 다 청소해 드렸어요.
아, 고맙습니다.
예.
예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여기 상황 브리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고객께서 지금 우수관 막힘으로 저희들을 불러줬는데 실상 와갖고 내시경을 검수하니 이게 우수관이 아니라 하수관에 지금 막힘으로 해서 지금 슬러지를 다 제거를 해드리고 고객님이 만족하시고 집으로 가셨네요. <laughs> 예. 예, 안녕하세요. 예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